안녕하세요. 충전 웃음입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헬스장 문이 닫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지금 속상합니다. 운동을 안 할 수는 없고 어떻게든 그래도 운동을 하고 싶어서 산스장을 갔습니다. 근데 정말 기구는 그런 대로 있는데 솔직히 많이 부족하죠. 열악하죠, 환경이. 샤워실도 없고, 그리고 좁아 터져가지고 제가 간 곳은 좁아 터져가지고 답답하고, 일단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리다 보니까 미어 터져가지고 답답하더라고요. 진짜 기구 쓰는 것도 불편하고. 그래서 내일은 제가 봐둔 다른 산스장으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그곳은 사람들이 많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저는
쓰레기가 소중한 자원이 될 수 있도록 잘 버리고
진짜 얼른, 예? 그 사회적 거리두기 이거 끝나가지고 하여튼 얼른 헬스장 문 빨리 열었으면 좋겠어요.
되어주세요.
얼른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싶습니다. 이 산스장, 예? 산스장 가기 싫고 헬스장 가고 싶단 말이에요. 헬스장. 어? 에휴. 코로나 물러가 너 때문에 나 운동도 제대로 못하잖아. 책임져 코로나, 책임져 코로나, 너 때문에 나 헬스장도 못 가잖아. 책임져 코로나, 얼른 책임져, 책임져 너 때문에 나 운동도 제대로 못하잖아. 이 썩어빠질 자식아.